번째 어근은요, prin하고 prim입니다. 우리가 어근 부분이 어려운 이유가 어근을 먼저 암기를 해야지 되잖아요. 그죠? 자, prin, prim은 first, 첫째의, 처음에, 중요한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prin, prim에서 대표적인 예가 prince 하면 뭐예요? 왕자잖아요. 그 나라에서 첫째 가는 사람, 왕자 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prin, prim은 뭐라고요? first 암기해야 됩니다. 자, primitive, 원시에, 그래서 시기적으로 처음이다 해가지고 원시인데요. 그냥 암기하면은 좀 헷갈리니까는 primitive, 풀이 미치부, 풀이 미친 듯이 막 컸던 원시에 이렇게 생각하세요. Primitive, 풀이 미치부, primitive, 원시에, primitive, 원시에. 자, primate, 영장류, prime과 mate가 합쳐진 거예요. 첫 번째죠? Prime, first라고 했어요. 첫째로 가는 mate가 뭡니까? 룸메이트 할 때 룸메이트가 뭐예요? 자, 친구잖아요. 방을 같이 쓰는. 그래서 mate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첫째 가는 친구, 우리 인간의 첫째 가는 친구는 누구예요? 영장류잖아요. 그래서 primate, 첫째 가는 친구, 영장류입니다. Primate, 영장류. 다음에 principle, 원리, 원칙, 주의. 이건 first랑 관련이 없죠. 이렇게 어근에서 전혀 다른 뜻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럴 경우는 연상법을 합니다. 자, principle, 뿌린 씨에 풀이 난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라는 원리 원칙이 있잖아요. 그래서 뿌린 씨에 풀이 난다. Principle, principle, 원리, 원칙, 주의입니다. 뿌린 씨에 풀이 난다. 그래서 원리, 원칙, 주의입니다. 자, 그리고 principal, 주요한 교장. 아까 principal가 동음어예요. 그 발음이 같단 얘기예요. 자, 다음에 principal. 자, 주요한 교장. 아까 principal가 발음이 같습니다, 사실은. 근데 끝에 cipal 해가지고 철자대로 읽으면은 18이 되죠. 예, 그래서 prin, 첫 번째가 되기, 학교 내에서 첫 번째가 되기 위해서 18년을 기다려야 된다. 18년 후면은 나도 주요한, 그 학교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인 교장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Principal, 18년 후에는 주요한 교장이 된다. Principal. 그래서 principal, 첫 번째 가는데 18년 후에 뭐가 된다? 주요한 교장이 되는 거예요. 자, 다음에 prime, 주요한 최고의, prime이 first죠. 첫째 가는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주요한 최고의, prime, 주요한 최고의. 자, 다음에 어근 press는 누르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push, 누르다예요. press. 그래서 press 자체가 단어가 됩니다. 그래서 누르다, 압박하다, press가 push의 뜻이니까 누르다, 압박하다. 그리고 신문이나 인쇄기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 인쇄기를 갖다가 눌러서 글자를 찍어내는 거잖아요. 누르는 것 중에서 인쇄, 인쇄에서 나온 요 신문 생각하세요. press, 인쇄, 신문, press, 인쇄, 신문이란 뜻도 있어요. 그리고 누르다, 압박하다.
자, oppress, 억압하다, 탄압하다, 읍 소리가 날 정도로, 읍 소리가 날 정도로 press, 사람들을 누른다. 그래서 억압하고 탄압하는 거죠. Oppress, oppress, 억압하다, 탄압하다, up 소리가 날 정도로 누른다, 억압하다, 탄압하다예요. 자, suppress. 요것은 sub에서 왔습니다. 근데 요 P의 영향으로 B가 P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under예요. 아래로 누른다. 사람을 아래로 눌러가지고 움직이지 못하게 뭐 하고 있어요? 진압하고 억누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suppress, 아래로 눌러서 진압하다. 그리고 억누르다입니다. 시위하는 사람을 아래로 눌러서 진압하다. 그리고 억누르다. 자, 복습이에요. Primitive 할 때 prim하고 pre는 첫 번째라 그랬죠? First. 자, 근데 이건 연상으로 했죠. Primitive, 풀이 미치브, 풀이 미친 듯이 크는 원시의 primate, 첫 번째 first죠. 그리고 mate는 친구, 첫째 가는 친구, 인간의 첫째 가는 친구는 영장류죠. 다음에 principle, 풀인씨에 풀이 난다라고 했어요. 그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라는 뿌린씨에 풀이 난다는 원리, 원칙, 주의죠. 여기선 principle이에요. Principal이죠. 이거는 18. 그래서 그 학교에서 first라 그랬어요. 첫 번째 가는 주요한 사람이 되기 위해선, 교장이 되기 위해선 18년을 더 일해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주요한 교장이죠. 그 다음에 prime은 그냥 prime에서 온 거죠. 그죠? 첫 번째. 그래서 주요한, 최고의. 자, 다음에 press는 push라고 그랬습니다. 누르다. 근데 단어의 뜻도 있죠. press 하면은 누르다, 압박하다죠. 누르다, 압박하다. 그리고 눌러서 찍는 인쇄, 그리고 신문, 그죠? 인쇄 신문의 뜻도 있었어요. 그 다음에 oppress, up 소리가 날 정도로 사람들을 누른다. 그래서 억압하다, 탄압하다. 자, suppress, sub라 그랬어요. sub에서 왔다고. 그래서 아래로 눌러서 시위를 진압한 거죠. 진압하다, 억누르다. 자, 테스트입니다. Primitive, 원시의, primate, 영장류, principle, 원리, 원칙, 주의, principal, 주요한 교장, prime, 주요한, 최고의. 자, press, 누르다, 압박하다. 그리고 인쇄, 신문, oppress, 압박하다, 탄압하다, suppress, 진압하다, 억누르다.